말씀 함께 훈독하겠습니다. 시작. 선생을 가르쳐주는 양심입니다. 그 선생과 같은 양심 자리가 있는데 선생보다도 내 양심이 나에 대해서 더 잘 알아요. 그래서 선생도 나한테 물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머니도 나한테 물어봐야 되고 선생님도 나한테 물어봐야 되고 하나님도 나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이런 특권적인 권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고요. 함부로 머리 숙이지 말아요. 양심한테 물어보고 하라고요. 알겠어요? 내가 무슨 말했, 무슨 말했어요? 자기 마음이 어디를 좋아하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그 마음이 주체입니다. 누구보다 먼저 안다는 것입니다. 아, 저기다. 저기 가야지 해서 그리로 가서 하게 되면 기도도 잘 되고 남들은 전부 시험 받고 해도 시험 본, 시험도 안 받는다고요. 마음이 누구보다도 스승입니다. 부모보다 더 보호하고 하나님보다도 더 복의 길을 안내한다는 걸 알아야 된다고요. 나침반입니다. 나침반. 나에게는 나침반이에요. 하늘을 향해 갈 수 있는 직행할 나침반을 다 줬는데 그게 양심입니다. 양심을 알겠어요? 예, 말씀 선집 이백오십이 권 구십삼 페이지에서 구십오 페이지의 예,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길을 나서고 또 어떠한 목적지를 가려고 할 때에 그 길을 모를 때는, 알면은 그냥 내가 아는 길을 가면 되지만 그 길을 모를 때에는 안내해 줄 수 있는 무엇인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 안내를 따라서 목적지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나침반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동서남북을 파악하고 목적지로 향하였습니다. 그렇게 이 나침반이라는 이 의미는, 어, 동서남북을 알려주는 이 도구로서의 의미도 있겠지만 보다 넓은 의미로 좀 본다면 우리의 인생길에 있어서 선택의 기로에서 정확하게 길을 알려, 안내해 주는 것도 이 나침반이다, 우리 인생길의 나침반이다 라는 표현을 잘 씁니다. 자, 오늘은, 어, 참 아버님의, 참부모님의 말씀 영상을 한 편 보려고 합니다. 지난주 저희가 참 자녀의 날 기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에 함께 이 말씀을, 어, 공유하려고 했습니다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 탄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천구백구십삼 년 참 자녀의 날 때 이 예배 때의 참 아버님의 말씀 영상입니다.
예, 천구백구십삼 년은 저에게 있어서도 의미가 있는 해인데요. 예, 바로 제가 태어난 연도입니다. 아마 우리 육천오백 가정의 식구님들의 이 첫째, 첫째들이 거의 구십이 년생 아니면 구십삼 년생 아니면 구십사 년생, 예, 요 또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구십삼 년도 참 자녀의 날에는 참 부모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사랑인데 무슨 사랑? 참사랑. 참사랑인데 그 참사랑 볼 수 있어요? 어? 사랑을 볼 수 있어요? 볼 수 없습니다. 아, 사랑을 만질 수 있어요? 만질 수 없습니다. 이게 귀한 거예요. 귀한 것은 함부로 누구나 만지고 볼 수 있으면 귀하지 않아요. 여러분 양심이 귀해요? 귀하지 않아요? 양심 봐서요? 양심 만질 수 있어요? 어? 또 하나님 볼 수 있어요? 하나님 만질 수 있어요? 어, 그러면 그, 그, 없고 만질 수 없으면 뭐 필요해? 그 문제입니다. 양심 만질 수 없고 볼 수 없는데 뭐 필요해? 어떻게, 어떻게? 양심이 필요 없어요, 있어요? 어, 양심 필요 없던 녀석은 미친 녀석이 되는 거예요. 어? 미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제멋대로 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없던다면 말이야. 하나님과 양심과 있다면 누가 먼저 있었겠어요? 네? 양심이 먼저 있었겠어요? 하나님 먼저 있었겠어요? 하나님 먼저 있었더라고요. 그래 먼저 있는 분이라면 제일 높은 데에 가 있겠어요? 높다면 제일 높은 데 가셔야 되고, 깊다면 제일 깊은 데에 가셔야 되고, 넓다면 제일 끝에 가 있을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제일 가치 있는 것은 말이요, 제일 높고 제일 깊고 제일 끝에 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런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분을 찾으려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높은 곳을 바라요. 크기를 바라죠. 크기를 바라. 깊어도 제일 깊게를 바라요. 그거 왜 그러냐, 그야. 하나님을 찾겠다고 해서 그런 거야. 마음이 말이야. 마음이 하나님, 하나, 마음이 자기에 대해서 모르는 거 있어요? 마음이. 너들 마음 새길 수 있어? 마음이 자기에 대해서 모르는 거 없지? 틀림없지? 자, 하나님이 나를 대해서 더 잘 알겠나? 마음이 나를 대해서 더 잘 알겠나?
아야, 그 생각할 문제예요. 하나님이 더 잘하나, 내 마음이 나를 더 잘하나? 응? 어떻게, 어떻게 답변할게요? 어? 어, 내 말 들어봐요. 하나님이 더 잘하니까 너 이래, 열애, 그 열했지? 그래 물어봐요. 너 뭘 했니? 물어봐요. 자기 마음이 자기보다는 더 먼저 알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용을 하게 되면 그 작용을 시작할 때는 그 상대들은 번쯤하는 거야. 힘이 나오기 전에. 벌써 이 저, 저 라디오도 들기 전에 위 소리 나지? 네? 그 자체는 아는 거야. 먼저 안 되는 거야. 하나님보다도. 그런 말 처음 듣지? 예? 예? 그러려면 우리 뭐 하나님 종이야. 인간이 자주적인 무엇이 없다는 이런 무엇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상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어? 알겠어? 이야, 이거 위대한 발견이야. 하나님도 나, 내 양심을 중심 나한테 하나님도 하나님도 양심 안 되매 알게 됐기 때문에 나도 하나님을 대등할 수 있는 인격자가 된다는 걸 알아야 된다고. 마음이 누구보단 더 스승이요, 누구보단 더 부모보단 더 보호고 하나님보단 더 복이기를 안하는 걸 알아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나침판이야, 나침판. 내게서는 나침판이야. 응? 나침판을 참 하나를 향해 갈 수 있는 직행할 나침판을 다 줍니다. 그게 양심이라는 거예요. 양심을 알겠어요? 그 양심의 명령을 백 퍼센트 듣는 사람은 신앙이 필요 없어. 신앙이 필요 없어. 음. 와서 아침에 정말 정자해가지고 사심 없이 싹 그러면 물이 말이에요. 전부 다 흐려운 물을 다 깔아앉은 맑은 물 뜨지? 더 맑은 물은 가볍기 때문에 위에 있는 거야. 자연히 자기 방향을 아는 거야. 오늘 무슨 일일 거다. 이렇게 자기 마음을 개발해야 된다고. 사랑이 그래, 사랑이. 사랑이 어디에 있는데 없는 거 아니야. 꽉 차. 하나님이 어디에 있는 거 꽉 차. 그러니 그, 그것이 무엇으로 포착할 수 있느냐. 우리에게 나침반 같은 것이 뭐냐. 방향성을 가르쳐주는 양심이라고. 아시겠어요? 양심. 안 때려왔지, 안 때려왔지. 에? 에. 그래, 안 때려말 잘 조정하면 무엇이 통할 수. 그렇기 때문에 종교 생활을 지도할 때 이런 걸 몰라. 불교 같은 참선할 때 양심이 무엇이냐, 양심이 무엇이냐, 이게 참 무애경지, 무애경지, 그게 무턱대기 얼마나 힘든 거야. 그러나 통일교는 양심이라는 것은 정적인 나라는 개념이 딱 들어있어.
응? 딱 몸 횡적인 나라는 게 종횡을 합한 나라는 거예요. 여기서 딱 거절이 또 구십 도만 맞으면 위 공명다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의, 마음의 음성을 들어요. 알겠어요? 마음이 와. 마음 통해서 하늘나라에서 전파, 에? 방송을 전파를 보내면 저 내게 된 훈신 뭐 요거, 요거에서 그 마음에 이렇게 저, 저 몸에 느껴본다는 거예요. 그런 경지를 찾지 않고는 진리의 세계를 찾지 못해요. 가는 길이 얼마나 혼탁한지 몰라. 자기 마음을 정상한지 전부 다 이게 밸런스를 취한 자리에서 그 경지를 가지 않고는 언제 어떻게 고정하는지 모르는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 그 마음 방향이 어디서 그것이 정상적으로 되면 참사랑이야. 참사랑을 중상은 대번에 자리 잡는 거야. 하나님의 주체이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상대적 자리에서 자리를 딱 잡고 있는 거야. 그런 세계를 어느 것을 알고 양심적인 면에서 몸 마음이 하나 돼야 돼요. 아시겠어? 돌아와서 통일기지는 딴 데 있는 것이 아니야. 내 마음에서 제일 쉬운 거야. 가정에 돌아가야 돼. 가정에 돌아가야 돼. 여기서는 할 말이 많지만 시간이 없다. 하나, 둘, 셋, 네 시간. 알아서 몰라서? 자, 참부모와 성약시대와 자녀와 성약시대. 이제 우리 자녀들이 자녀를 맞아가지고는 성약시대에 대비할 수 있는 입적을 서두르라. 그러기 위하려면 종족적 메시아가 없으면은 가정적 메시아를 찾으면 나라에 입적할 수 있는 길이 막혀버리는 거예요. 십 년 공부 남아면 다 버려. 전 세계가 일하면 뭐 전 세계 사람들이 입적할 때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보따리 싸가지고 말이야. 그 사람들과 집 바꾸기 노력. 그 대이동시기 와요. 민족적 대이동시기. 그렇기 때문에 국제결혼 내가 알기 때문에 그런 국제결혼을 해가지고 이동시에 자기의 정착할 수 있는 전거장을 만들어 놓기 위해서 쉴 수 있는 게 만들어 고맙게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자, 알았어? 자네 날, 자네와 성약시대의 기쁨의 환희와 더불어 자기 책임 소행에 주의할 것을 경고하나니라.
아주 귀한 은혜의 말씀을 주신 우리 참 부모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참으로 위대한 발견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에 대해서 하늘 부모님이 먼저 할까? 내 마음이 먼저 할까? 나에 대해서는 그 누구보다도 내가 더 잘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양심의 소리에 잘 이 귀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저 사라지는 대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 내 마음에 마음을 어디 있다 이렇게 해야 될까요? <laughs> 내 마음에 가끔씩 물어보면서 어, 넌 지금 어떤 상태야? 너가 지금 하고 싶은 것은 뭐야? 하고 물어보면서 살고 계신가요? 우리 인생의 이 선택의 기로에 놓여졌을 때, 아니면 그 선택 기로가 아니더라도, 아니면 이 평상시에 일상을 살아가는 그 매 순간순간에도 하늘은 우리를 이 정도의 길로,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인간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나침반을 하나씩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나의 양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양심이 더럽혀지지 않고 하늘의 뜻과 완전 일치가 되어 있는 사람은 이 내 마음에 물어보기만 하면 내가 오늘 무엇을 해야 할지 대해서 딱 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만약에 하늘 부모님 모든 걸 다 알고 다 결정하시고 하신다면 우리는 하늘 부모님의 종, 종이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그 어떤 다른 종교들과의 차별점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원리강론 예정론을 공부해서 알듯이 뜻은 절대적이지만 그 뜻에 대한 성사는 상대적입니다. 왜냐, 인간에게는 책임이 있고 그 말은 즉슨 자유의지가 우리에게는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늘 부모님을 닮아난 자녀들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은 하늘 부모님을 닮아난 인격자가 되는 것이라고, 하늘 부모님과 또 사랑을 할 수 있는 상대자가 되는 것이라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몸과 마음의 통일을 이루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그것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은 다 내 마음에서부터 달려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 있습니까? 내 양심의 소리를 얼마나 듣고 있습니까? 우리는 오늘 부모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중심 삼고 내 마음의 소리에 이, 이 마음에 대한 소리를 들으려고 노력하는, 또 수련하는 우리가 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침에 일어날 때 아무 생각 없이 일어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모든 것을 자연히 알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오늘 무슨 일이 있겠다. 혹은 내가 어디를 가야 하겠다. 하루 종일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 기도하고 그 다음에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우리 식구님들 모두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주 내가 오늘 남편에게 무슨 말을 하려고 할 때 양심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거 지금 내가 이렇게 남편에게 말을 하는 것이 맞을까? 아내에게 어떤 말을 하려고 할 때에도 양심에게 물어보고 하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가고 싶지 않을 때 하늘 부모님께 물어보기 전에 나에게 먼저 물어보라는 겁니다. 오늘 그냥 교회 안 가는 게 맞을까? 회사에 무슨 일이 있는데 어, 그냥 교회 쉬고 내일 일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맞을까? 그러면 양심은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양심대로 사는 사람은 자연히 하늘을 향해 갈 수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아주. 그리고 지금의 이 시대는 구십삼 년도를 지나 이십삼 년도도 지나 이십사 년, 그리고 곧 이제 또 연말이 다가오네요. 이제 십일월도 되고 이제 십이월 또 연말도 곧 다가옵니다. 자, 참 시간이 빨라요. 연말도 다가오니까 섭리의 이 완성인 천왕궁 입궁식이 있을 이십오 년도를 우리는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 양심을 천심, 천심과 공명시켜야 하는 때임을 말씀하십니다. 이 천심원 정성을 통해서 내 마음이 또한 얼마나 하늘의 마음과 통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지금 현 시대 섭리에 참 어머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무엇일까? 양심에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기가 어렵다면 우리는 천심원 정성을 적극 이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말 간절히 매달려야 하겠습니다. 하늘 부모님, 제가 정말 이렇게 사는 것이 맞습니까? 혹은 내가 살아가야 하는 방향을 알려주십시오. 저에게 나침반을 모두, 나침반을 모두 다 주셨다고 하셨는데 그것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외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참부모님의 구십삼 년도 참 자녀의 날 말씀을 중심 삼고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식구님 여러분, 내 양심은 하늘보다도 먼저 나를 안다고 하셨습니다.
몸과 마음의 통일을 위해서 우리는 자꾸 자꾸 이 순간순간 내 마음에, 내 양심에 물어보는 습관을 우리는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그 때묻지 않은 양심을 이제는 천심과 공명하여 하나 되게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하늘은 어떤 것을 나에게 바라시는지, 천심원 정성을 통해 간절히 질문하고 답을 얻는 우리 식구님들 모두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